눈을 감고 것이 수술 직후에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송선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 후 붓기와 멍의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수술 전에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아무래도 회복 기간인데요. 쌍꺼풀 수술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하는 수술입니다. 빠르게 일상생활로 회복하려면 부기와 멍이 적게 들고 빨리 줄어드는 게 좋겠죠. 오늘은 쌍꺼풀 수술 후에 붓기와 멍을 빨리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이 많아서 지방을 많이 제거해야 되는 분들, 지방 안에 혈관이 많기 때문에 붓기와 멍이 많을 수 있고요. 또 겉에서 봤을 때 혈관이 비쳐 보일 정도로 피부가 또 아주 얇고 하얀 분들은 수술 후에 이 멍이 잘 비쳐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겉에서 봐서는 알 수 없는 이유도 있는데요. 이 응고인자 수치가 낮은 분들, 정상 범위에서 좀 낮은 쪽에 속해 있는 분들은 유난히 멍이 또 잘 들 수도 있습니다. 어디 그냥 부딪히기만 해도 멍드는 분들 있죠. 나도 모르게 멍이 들어있고 이런 분들은 확실히 수술 후에 멍이 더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수술하면 2, 3일째까지 48시간에서 72시간까지 붓거든요. 부었다가 이제 붓기가 감소하게 되는데, 이 수술 후 첫 3일 동안 덜 붓게 하면 피크를 낮추면 당연히 좀 빨리 빠지겠죠. 그래서 일단 가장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건 냉찜질, 두 번째는 혈액순환인데, 수술 후에 하는 냉찜질이 가장 중요한데요. 통증을 없애기 위해서 마취주사를 놓잖아요. 이 국소마취약 안에 이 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혈관을 수축시키는 성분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야 이제 수술 중에 피도 덜 나니까요. 마취가 깨고 나면, 수술하고 몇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마취약의 효과가 없어지면서 수축됐던 혈관이 다시 원래 크기로 돌아오게 되겠죠. 그러면 지혈했던 곳에서 피가 나거나 멍이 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냉찜질은 수축됐던 혈관을 잘 유지시켜주는 거, 피가 나는 부분을 덜 나게 해주는 거, 통증을 줄여주는 거, 여러 가지 목적으로 이 수술 직후 첫 2, 3일간 부기를 감소시키고 멍을 덜 들게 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눈을 감고 아이스팩을 잘 대주는 것이 수술 직후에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자세입니다. 환부는 심장보다 높게 유지하는 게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부기가 덜 붓습니다. 우리가 다리를 다쳤을 때 누워서 다리를 이렇게 베개 위에 올리거나 의자 위에 올려놓으면 다리 붓기도 좀 감소하는 것처럼, 이 수술 부위는 우리는 얼굴이죠. 수술했으니까 수술한 티 날까봐 돌아다니기도 좀 창피하고 해서 집에만 있거나 누워 있거나 그러면 더 붓기가 오래갑니다. 댁에 계실 때도 누워있는 자세보다는 앉아있거나 서있게 얼굴을 심장보다 높은 위치에 유지시키는 것이 수술 후에 덜 붓게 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혈액순환이 중요한데요. 수술하고 운동 언제부터 할 수 있나요 물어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요즘에 이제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그래서 제가 어떤 운동이냐고 여쭤봐요. 운동에 따라서 심한 달리기, 빠른 달리기, 땀을 많이 흘리는 운동이나 얼굴에 힘이 들어가는 역기 운동, 이런 거는 당연히 환부에도 좋지 않고 출혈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한 달 정도는 피하는 게 좋겠죠. 하지만 뭐 가벼운 산책, 스트레칭 정도는 혈액순환을 도와서 오히려 부기 감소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벼운 운동은 하시는 게 좋다, 오히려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 음식과 연고 등을 통한 상처 관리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너무 짠 음식, 뭐 국물을 많이 먹으면 붓는다고 하잖아요. 수술 부위 주변은 이미 붓기가 있고 혈액순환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염분이 너무 높은 음식을 드신다거나 국물이 많은 음식, 많은 양의 음식을 드시는 거는 부기 감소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상처 관리인데요. 수술하고 나면 안연고를 처방해 드리는데 모든 상처는 적절한 습윤 환경을 유지해야 잘 아뭅니다. 이 적절한 습윤 환경이라는 거는 너무 마르지도 너무 젖어 있지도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이 상처 회복이 잘 돼야 당연히 상처 주변의 부기도 빨리 감소하겠죠. 그래서 이 쌍꺼풀 수술했으면 쌍꺼풀 수술 부위에 이렇게 촉촉하게 코팅되는 느낌 정도, 너무 연고가 많이 덕지덕지 발라져 있는 느낌, 아니면 연고를 전혀 바르지 않는 것보다는 아주 소량의 연고를 조금씩 코팅하듯이 수시로 발라줘서 이 상처를 적절한 습윤 환경으로 유지시켜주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확실히 이렇게 하면 멍이 안 든다, 덜 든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우리가 먹고 있는, 일상적으로 먹고 있는 약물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스피린, 플라빅스, 우리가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거나 피를 맑게 하는 이런 약들은 수술 전에 꼭 일주일은 끊어주셔야 되고요. 또 우리가 흔히 간과하기 쉬운 게 많은 영양제, 오메가3나 달맞이유나 이 여러 영양제를 복용하실수록 피가 더 잘 납니다. 수술 중에. 수술 후에도 멍이 조금 더 잘 될 수 있고요. 출혈 경향을 증가시키는 약을 먹고 있지는 않은지, 혈액순환을 돕는 여러 영양제를 먹고 있지 않은지, 만약에 드시고 계시다면 최소한 일주일 이상 복용을 중단하시고 수술하시는 게 수술 후 멍이 덜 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또 가장 중요한 약물이 있죠. 이제 혈압약입니다. 수술 전에 수면 마취 때문에 4시간 동안 금식하고 오시라고 안내를 드리니까 저희가 약은 꼭 드시라고 하는데 약도 안 드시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수술실에 들어가면 굉장히 긴장이 되고 아무래도 좀 떨리잖아요. 그러면 평소에 혈압이 조절이 잘 되던 분들도 수술실에 들어가면 굉장히 혈압이 올라가고 막 심장이 빨리 뛰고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도 어떤 분께서 수술 중에 혈압이 막 180, 190 긴장하셔서 이제 혈압약을 안 드시던 고혈압이 없으신 분인데도 그렇게 혈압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평소에 혈압약 드시던 분이 아침에 혈압약도 안 드시고 만약에 오시면 그러면 확실히 수술 중에 조금 피가 더 나긴 합니다. 물론 수술을 못하는 건 아니지만 수술실 확보도 어렵고 피도 많이 나서 멍도 더 많이 들 수 있고 수술 후에도 더 많이 부을 수도 있고 수술 중에 전기소작으로 계속 지혈하면서 하기 때문에 수술 시간도 조금 더 길어지고 수술 시간이 길어질수록 또 부기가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 평소에 혈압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혈압약은 아침에 아주 소량의 물을 이용해서 약을 드시고 오면 좋습니다. 마사지를 한다고 해서 붓기와 멍이 막 확 하루 이틀 만에 없어지고 사실 그런 건 아닙니다. 온 몸에는 혈관과 림프관이 있어서 이 주변으로 혈액과 림프가 순환이 잘 되게 되어 있거든요. 이 눈 주변에 관자놀이 같은 경우나 아니면 목 쪽이나 이 얼굴 주변에 수술 부위 주변에 가벼운 마사지를 해주시면 부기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정해진 방법은 없지만 가볍게 눌렀다 뗐다 아래쪽으로 이 관자놀이 쪽, 그 다음에 이제 목 쪽 마사지도 이 경동맥 근처를 귀 아래쪽 목에 있는 근육을 가볍게 눌러주면서 아래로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특별한 노하우라기보다는 이 수술 시간이 너무 길어지거나 수술 중에 지혈을 아주 꼼꼼하게 해주지 않으면 수술 후에 굉장히 붓기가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수술 전에 나는 이러이런 층으로 들어가서 뭐 이렇게 수술하겠다, 머릿속으로 이 사진 보고 상담일지 보고 가상의 수술을 여러 번 하고 들어가죠. 그래야 망설임 없이 쓸데없이 지체되는 시간 없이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술 시간을 지나치게 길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 두 번째는 지혈을 최대한 꼼꼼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수술 중에 피가 나는 부분은 아무리 작은 부위더라도 확실히 지혈을 해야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수술 후에 그 부분에서 피가 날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붓기도 심해지고 이 피는 또 염증과 감염의 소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술 중에 꼼꼼하게 지혈하는 거. 수술 부위에 하는 드레싱도 수술 후에 붓기를 좀 감소시키고 피가 좀 덜 나게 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뿐만 아니라 얼굴에 있는 모든 수술 후에 다 거기에 맞는 가장 중요한 드레싱 방법이 있어서 저만의 또 드레싱 노하우로 수술 후에 잘 관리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쌍꺼풀 수술 후에 부기와 멍이 생겼다면 최대한 빨리 좋아지게 하는 노하우, 수술 전에 부기와 멍을 줄일 수 있는 몇 가지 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 부기와 멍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